오늘은 삼십사 회차 마가복음 구 장 사십이 절에서 오십 절 마지막 부분 어, 마무리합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들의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죄에 빠지게 하면 그의 목 주위에 연자 맷돌을 매게 하여 바다에 던져버리는 것이 낫다. 나를 믿는 어, πιστεύω 작은 자들 μικρός 어, 하나라도 죄에 빠지게 한다. σκανδαλίζω 목은 τραχε τράχηλος 주위 περί 연자 ὀνύχος donkey fowl 어, 어, 맷돌 어, 물, μύλος 매게 하다 περιχεῖμαι 바다에 θάλασσα 발로 던지는 것이 낫다. 만일 네 손이 너를 너로 죄에 빠지게 하면 그것을 잘라서 네게 던져라. 내 손 χεῖρ 어, 죄에 빠지게 하다 σκανδαλίζω σκανδαλίζω 어, 잘라서 ἐκκόπτω 어, 던져라. 두 손을 가지고 꺼지지 않는 불 게헨 어, 불 게헨나로 들어가는 것보다 장애인으로 생명으로 들어가는 것이 낫다. 어, 여기 보면 어, 아스 아스베스토스 아, 꺼지다 세베토스 꺼지지 않는 아 세베토스 아세베토스 이렇게 읽어야 되겠죠. 불 푸르 게헨나 게 게엔나 장애인 쿠크 어, 클로스 클로스 생명 조에. 그리고 사십사 절하고 사십육 절입니까? 빠져있죠. 비잔틴에는 거기는 그들의 벌레 σκώληξ 죽지 않고 τελευταίω 불도 꺼지지 않는다 πυρ 그리고 σε βαίνουμε 또 만일 네 발이 너를 어, 죄에 빠지게 하면 그것을 절단하라. 발 πόδς 절단하라. 아포 콥토 그리고 두 발을 가지고 게헨나 지옥으로 던져지는 것보다 발로 너는 저는 자로 어, 콜로스 어, 생명 어, 생명으로 들어가는 것이 낫다. 사십육 절 거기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사십육 절도 있죠. 어, 사십사 절 사십육 절 또 네 눈이 너를 죄에 빠지게 하면 그것을 뽑아라. ὀφθαλ, ὀφθαλμός 뽑아라. ἐκβάλλω 두 눈을 가지고 불에 게헨나 게, 게엔나로 던져지는 것보다 한 눈으로 μόνος 으로 하나님의 왕국으로 들어가는 것이 낫다. 어, 그리고 거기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이는 누구든지 불로 소금 쳐지듯 할 것이다. 불 πυρ 소금치다. ἁλίζω 모든 제물은 소금으로 소금 쳐질 것이다.
어, 그리고 소금은 좋은 것이나 어, 할라스 그리고 칼로스, 만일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아나 아날 아날 아날로스, 어, 소금 어, 소금 맛을 잃다. 아, 알라스인데 아날 아날라스, 어떻게 짜게 아르티오 할 수 있는가? 너희 안에 소금을 가지고 서로 화목하라. 어, 사십사 절 사십육 절 육 절의 사본 문제. 제가 또 마가복음은 십육 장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어, 제가 직접 다 적었죠. 사본을 다 적어봤습니다. 대문자 사본으로. 어, 대문자 사본의 삼 대 사본, 어, 삼 대 사본은 시내산 사본, Codex Sinaiticus, 알레프를 쓰죠. 대충 삼백 년에서 삼백육십 년. 어, 그리고 이거는 그 재밌는 거는 이런 사본들은 어, 구약까지 번역된 칠십 인역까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신구약이 다 들어있죠. 또 알렉산드리아 계열, 어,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바티칸 사본, Codex Vaticanus, 바티칸은 B로 쓰죠. 삼백 년에서 삼백이십오 년. 어, 그리고 세 번째 사본이 알렉산드리아 사본, Codex Alexandrinus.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내산, 알렙, 그리고 B, 그다음 그냥 A. 어, 이런 사본들이 있는데, 근데 재밌는 거는 이 그 알렉산드리아누스, 어, 뭐 전체적으로 보면 이거, 이, 이거는 전부 메이저 사본이죠. 그 안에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메이저 사본에도 이 본문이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어, 그, 여기 아주, 그래서 물론 뭐 복음서 일부는 Codex Alexandrinus를 굉장히 어, 뭐, 아, 오히려 비잔틴 계열로 보지만, 그러나 여기 제가 직접 찾았잖아요. 여기 보면 오프, 예, 이거 찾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 본문을 찾아야 되고 또 대문자 사본을 읽어야 되고, 예, 거의 뭐 사본을 여러분 찾아서 한번 읽어보세요. 대문자 사본 쉽지 않습니다. <laughs> 찾기도 쉽지 않고. 그래서 제가 어, 찾아가지고 여기 다 어, 적어놓은 게 이거 사십사 절, 사십육 절, 이게 뭐 오프 거기에 뭐 쭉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거 직접 찾아서 오프 오 어, 스콜렉스 아우톤 우 텔 류타 카이토 프로 우 어, 세벤 세벤 어, 센 세벤 누타이, 이게 세벤 누타이 이렇게 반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굳이 그래서 어, 이런 어, 사실 뭐 알렉산드리아 사본은 삼 대 사본, 어, 비잔틴 어, 알렉산드리아 계열이 이기, 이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없다 넣어야 되느냐, 이제 이게 제 논리입니다. 물론 뭐 그래서 요걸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 사 번 문제. 어, 제가 어, 지난 회 하면서 사 번에 아주 빠져가지고 다, 다 적을 정도니까 재밌어요. 시, 어, 시간 되면 신약 다 적고 뭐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을 보도록 하죠. 구 장 마지막까지죠. καὶ ὡς 누구든지 ἂν 어, 뭐 하는 자 스카 σκανδαλίσει죠. σκανδαλίζω에서 나왔죠. 어, 그래서 이거는 σάσασθε겠죠. 예, 그래서 넘어지게 하는 자, 어, ἕνα 한 명이죠. εἰς μία ἕν 하나 τῶν μικρῶν 작은 자들 중에 한 사람을 τούτων 이, 이 자들 중에, 그래서 이 작은 자들 중, 그리고 믿는 자죠. πιστεύων 이 믿는 자들 중에 작은 자 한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자, 아, εἰς ἐμέ 어, 그리고 뭐 나에 대해서 또 καλόν 그러면 낫다. ἐστιν ἐστιν 그것이 낫다. 또는 뭐 그것이 낫다. αὐτῷ 그에게 그를 어, 그렇게 넘어지게 하고 실족하게 하는 것은 차라리 μᾶλλον 어, εἰ 그가 περικεῖται μύλος, 어, μύλος 어, 그래서 차라리 그 어, μύλος 맷돌이죠. 맷, 맷돌 맷돌 그 다음에 ὀνύχος 어, ὀνύχος 어, 그래서 연자 맷돌 이거 합해가지고 μύλος ὀνύχος 연자 맷돌을 어, 주위에 περικεῖται는 이제 요건 현재 수동형이죠. ὀμαῖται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어, 매게 되어서 어디에 περὶ τῶν 어, τραχήλων 목이죠. 그의 목 어, τράχηλον 목 주위에 사격이죠. 그리고 βεβλῆται βλῆται 발로 던지다. Perfect형이죠. 배가 한번 붙고 과거형이 되어 있으니까 어, 그래서 어, 어, 그래서 ἔται 삼인칭 단수 던져지는 것이 낫다. εἰς τὴν θάλασσαν. 그러니까 굉장히 사람을 실족하는 거는 뭐 사람을 죽이는 거죠. 그 정도로 뭐 어, 심각한 문제다. 사람을 실족시키는 것. 자, 호, 어, καὶ ὡς ἂν 어, σκανδαλίσῃ ἕνα τῶν μικρῶν τούτων τῶν 어, πιστεύοντων εἰς με καλόν ἐστιν αὐτῷ μᾶλλον εἰ περικεῖται μύλος ὀνύχος περὶ τὸν τράχηλον αὐτοῦ καὶ βεβλῆται εἰς τὴν θάλασσαν. 어, 그렇게 실족시키면 안 된다. 그래서 누구든지 ἐὰν 만일 σκανδαλίσῃ σάσασθε죠. Subjunctive 삼인칭 단수 예, 어, 그렇게 어, 실족시킨다면 σε 어, 뭐로 뭐가 이 삼인칭 단수인데 주어가 ἡ χεῖρ σου 내 손이 너를 실족케 한다면, 요거는 이제 자기 자신이 자기를 또 실족하는 거죠. 손, 손이 이제 죄를 짓는 거죠. χεῖρ σου 내 손이 삼인칭 단수 죄를 짓게 한다면, 요거는 뭐 subjunctive 현재형이니까 어, 너를 목적어. 그리고 ἀπόκοψον, ἀπόκοψον은 이제 명령형 ον, ὀπ ἔτω 뭐 이래 되죠. 잘라라 αὐτὴν 손이죠. ἡ αὐτὴν 그것을 잘라라. καλόν 낫다 ἐστιν it is better 그것이 낫다 σε 내게 χύλον 어, 그것이 낫다 χύλον 예, χύλον χύλον은 어, 뭐 절름발이 어, 손을 어, 손을 잘랐으니까 뭐 그냥 장애 예, 그 신체 장애자가 되는 거죠. 어, 신체 장애자로 로서 εἰσελθεῖν 들어가는 거 어디에 εἰς τὴν ζωὴν 생명으로 해 혹은 τὰς δύο χεῖρας 어, 혹은 들어가는 것이나 혹은 두 손을 가지고 ἔχοντα 분, 어, 그거죠. 분사형이죠. 현재형. ἀπελθεῖν ἀπελθεῖν ἀπέλχομαι ἀπέλχομαι도 이제 가다 이 말이죠. εἰς τὴν γέενναν 게헨나는 게헨나죠. 게헨나로 어, 두 손을 두 손을 가지고서 어, 들어가는 것보다 혹은 이거보다 어, 낫다. καλός가 이제 좋다, better 이 말이죠. κακός는 어, worse 안 좋다 이 말이고. 그래서 εἰς τὸ πῦρ 불로 더 아 꺼지지 않는 ἀσέβεστον 꺼지지 않는 불로. 그러니까 어, 몸이 멀쩡해도 죄악을 저지르고 지옥 가는 것보다 몸이 손을 잘못 좀 범죄케 하는 어, 손을 잘라서 그, 어, 그 오히려 천국 가는 게 낫다. 굉장히 이제 극단적이지만 예수님께서 어, 생명을 살리는 것이 훨씬 낫다. 이걸 가르쳐 주는 거죠. Καὶ ἐὰν σκανδαλίζῃ σε ἡ χεῖρ σου ἀπόκοψον αὐτήν, καλόν ἐστιν σε χύλον εἰσελθεῖν εἰς τὴν ζωὴν ἢ τὰς δύο χεῖρας ἔχοντα ἀπελθεῖν εἰς τὴν γέενναν εἰς τὸ πῦρ τοῦ ἀσέβεστον. 이렇게 말씀하셨죠. 자, 사십사 절이 현재 아, 아, 이 알렉산드리아 계열이 없습니다. 비잔틴 어, 비잔틴 본문에는 있고, 그리고 알렉산드리아 계열, 어, 그 알렉산드리아 본문 있죠. 금방 보았죠. 세계 시내산 사본, 그 다음에 어, 시내산 사본, 바티칸 사본, 알렉산드리아. 알렉산드리아 그 본문, 이것도 메이저 사본에 들어가요. 물론 뭐 복음서 일부는 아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쨌든 안에 본문에 있어요. 어, 제가 찾은 거 보여드렸죠, 좀 전에.
예, 거기 보면 요대로 들어 있습니다. 예, 대문자 사본이니까 대문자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어, 그래서, 어, 여기 본문이 좀 잘 안 되는데, 어, 예. 자, 그래서, 어, 아까 본문, 어, 보여드렸죠. 자, 보여드린 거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예. 잘 안 보이니까 그냥 뭐 있는 거 하죠. 자, 그래서 오프 그 where 뭐가 있다 호, 어, scolex 거기에는, 어, 스콜렉스는 이제 벌레 같은 거죠. 어, 그것들의 벌레가 우, 그 다음에 하지 않는다. 텔루타, 텔루타 같은 경우는 텔루타, 어, 텔류타오 죽다 이 말인데 죽지 않는다. 타 같은 경우는 이제 삼인칭 단수 오에스에이치랑, 어, 그래서 타오 타 죽지 않고 오히려 불도 그 다음에 세벤 누타이 요것도 이제 수동형 오마이도 온타이처럼 우타이 그래서 꺼지지 않는다. 불도 꺼지지 않고 어, 그 벌레도 그것들의 벌레도 죽지 않는다. 네, 그 말이죠. 죽지 않는 곳이 이제 예, 본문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여기 사 번 알렉산드리아 사 번에 딱 나와 있잖아요. 여기 Codex Alexandrinus 제가 찾았잖아요. 우프 여기 우프 우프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어, 여기 그 다음에 호 여기 호죠. 우프 호 그 다음에 스코 스 어, 시그마가 C로 써요. 이게 룬드 룬드 시그마라는데 에, 그 당시는 시그마가 앞뒤로 바뀌니까 아예 C로 적었어요. 스코 그 다음에 렉스 렉스 그 다음에 렉스 그 다음에 여기 아우톤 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아우톤 우 우테르타 여기까지 텔루타 그죠? 그 다음에 카이 카이 적고 그 다음에 푸르 푸르 카이 여기까지 하고 여기 하나 더 토가 더 들어있어요. 그렇죠? 어, 푸르 푸르 여기까지죠. 그 다음에 푸르 우 어, 세벤 에, 세벤 누타이 여기 세벤 하고 뭐 하여튼 이렇게 돼 있죠. 투, 토 정관사 하나 더 들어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본문을 여러분들이 판독하고 읽는 게 쉽지 않습니다. 쓰는 것도 쉽지 않은데 한번 적어보는 거 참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 그래서 어, 요게 들어있다. ὁπού ὁ σκόλεξ αὐτὸν οὐ τελευτᾷ καὶ τὸ πῦρ οὐ σεβένου, σεβένουται. 어, 벌레도 죽지 않고 어, 불도 꺼지지 않는 그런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낫다. καὶ ἐὰν 누구든지 ὁ πύς, 예, 발이죠. πύς. πύς, 네 발이 σκανδαλίζῃ, 넘어지게 하면 삼인칭 단수죠. Subjunctive σε 너를 어, ἀποκόψον, 마찬가지죠. ἀποκόψον 그렇게 넘어지게 하면은 예, 절단하라. ἀποκόπτω, 예, 절단하라. 예, 절단하라. 이인칭 명령형 ον αὐτὸν 그것을 요때 πύς죠. 명사형이니까 αὐτὸν 이게 발입니다. 발을 절단하라. καλόν 이것이 낫다. ἐστίν σε 네게 εἰσέλθειν 들어가는 것이 발 없이 εἰς τὴν ζωὴν 생명으로 콜론, 예, 콜론, 콜로스 자체가 이제 어, 절뚝발이 다리를 잘랐으니까 해 에, τοὺς δύο 어, 두 개의 발들로 ἔχοντα 가지고 그 다음에 βλεθῆναι, 예, θῆναι, θῆναι는 이제 어, 여기 패스, passive τή하고 ναι. 그래서 θῆναι 자체가 발로 던져지는 것보다 εἰς τὴν γέενναν, 예, 게헨나에 던져지, 저, 던져지는 것보다 두 발을 가지고 던져지는 것보다 어, 이 차라리 절름발이 다리가 한쪽에 없는 게 생명으로 하는 것이 그것이 더 καλῶς 또는 καλόν 낫다. Καὶ ἐὰν ὁ πύς σου σκανδαλι, σκανδαλίζῃ σε ἀποκόπψον αὐτὸν καλόν ἐστίν σου σε εἰσελθεῖν εἰς τὴν ζωὴν κολὸν ἡ τοὺς δύο πόδας ἔχοντα βλεθῆναι εἰς τὴν γεεν, γέενναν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거기는 또 사십육 절 또 없어요. 똑같은 표현이에요. Οὐπ ὁ σκόλεξ αὐτὸν οὐ τελευτᾷ καὶ τὸ πῦρ οὐ σεβένουται. 이게 마찬가지죠. 사십육 절. 여기 보면 그대로 있잖아요. οὐπ 여기까지. 그래서 이 본문이 οὐπ 여기까지 오, 그 다음에 σκο, 그 다음에 σκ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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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σκόλεξ, 크시, αὐτὸν, 여기까지 αὐτὸν, 우, 우, 그 다음에 테, 테, 에, 류, 타, 여기까지 τελευτᾷ. 그 다음에 καὶ, τὸ, 또 들어있죠. καὶ τὸ, καὶ τὸ πῦρ, 여기까지 πῦρ. 그 다음에 우, 그 다음에 σε, 에, καὶ οὐ σέβει, 배, 배, σεβεννου, νυται, νυται. 자, 그래서 요러, 요렇게 이제 본문이, 에, 이게 이제 알렉산, 어, 그, 어, 코덱스 알렉산드리아누스예요. 알렉산드리아 계열, 에, 그, 알렉산드리아 계열에 있는 알렉산드리아 바티칸하고 시내, 시내산은 없었고, 제가 다 찾아본데 시간 많이 걸렸어요. 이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이게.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찾아보는 게 이게 사본학입니다. 사본이 다른, 사본학이 다른 게 아니고, 사본이 다른 게 아니고, 그냥 뭐 필사한 거예요, 필사. 그 당시에. 에, 물론 구약을 적는다는 건 좀 전문가적이지만, 어, 신약은 조금 더, 어, 평범하게 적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본학이라는 게 그냥 우리가 성경 필사한 걸 그냥 읽는 거예요. 예, 알아보기도 힘들고, 뭐 글자가 좀 약간 오래됐으니까 이런 게 사본학이다. 어, 실제로 읽어보고 써보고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좀 쉽죠. 예. 자, 그래서 ὁπ ὁ σκύλεξ αὐτὸν οὐ tel, 아, τελευταῖ καὶ τὸ πῦρ οὐ σεβεννυται. 이렇게 여러분 마가복음 이 정도 되는 거 한번 다 써보십시오. 시간 많이 걸립니다. 몇 주 걸릴 거예요. 예. 제가 다 적어봤습니다. 적어보셔야 돼요. 예, 시간 되면 신약 한번 다 적어보려 하는데 지금 뭐 연구한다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자, καὶ 그리고 ἐὰν 만일에 ὁ ὀφθαλμός 어, 여, 눈, σου 네 눈이 σκανδαλίζῃ 만약에 또 너 눈이 너를 범죄케 하면 ἐκβάλε 뽑아버리라. αὐτὸν 그것을. 눈도 남성이니까 어, αὐτόν이죠. 그것을 뽑아버리라. 어, καλὸν 낫다. σε 거의, 거의 구조가 똑같죠. ἐστιν 어, μονὸ 하나 하나로 ὀφθαλμον 한눈을 가지고 εἰσελθεῖν 들어가는 것이 εἰς τὴν βασιλείαν 천국으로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이 혹은 두 눈을 가지고 δύο ὀφθαλμοὺς 가지고 ἔχοντα 아, βλεθῆναι βλεθήναι도 마찬가지 던져지는 거 εἰς τὴν γέενναν 어, 지옥으로 게엔나로 들어가는 것보다 낫다. 여기 보면 지금 어, 손, 발, 눈 <laughs> 다 말씀하죠. 그러니까 우리 신체가 우리를 범죄케 하는 에, 그런 그런 경우는 결단을 해라. 뭐 그 정도의 강력한 말씀이죠. Καὶ ἐὰν ὁ ὀφθαλμός σου σκανδαλίζῃ σε ἐκβάλε αὐτόν καλὸν σε ἐστιν μονὸ 어, μονὸ ὀφθαλμὸν εἰσελθεῖν εἰς τὴν βασιλείαν τοῦ Θεοῦ ἢ δύο ὀφθαλμοὺς ἔχοντα βλεθῆναι εἰς τὴν γέενναν.
거기에는 사십팔 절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얼마나 멍청한 짓인지 모르겠어요. 예, 사본을 적다 보면 실수로 막 빠지는 수가 있어요. 어, 저도 뭐 적다 보면 빠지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것을 뭐 아주 멍청한 논리를 가지고 적은 걸수록 나중에 추가시켰다, 이렇게 하는데 그 논리 자체가 제가 틀린 것 같아요. 사본학에서. 왜냐하면 적다 보면 빼는 경우가 오히려 많아요. 추가하는 경우도 있지만, 예, 모르고 이렇게 적다가 안 적어봤어야 알 수가 있나요? 제가 적어보면은 빠뜨리는 경우가 있어요. 빠뜨리는 경우. 그리고 오히려 어, 뒤에 적으면 빠뜨릴 수도 있어요. 근데 사본학에서는 복잡할수록 후대다 뭐 이런 쓸데없는 그냥 논리를 가지고, 예, 하여튼 뭐 제가 보기에는 성경을 안 믿는 사람들은 하여간 참 특이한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사십사 절 사십육 절하고 같은 구조잖아요. 어, 여기는 있어요. Of, 어, σκόλεξ αὐτῶν. 그리고 어, 그 벌레가, 그, 그것들의 벌레가 죽지도 않고, τελευταία, 그리고 καὶ πυρ, 불은 꺼지지도 않는 곳이다. 여기 세 번 반복되는데 사십, 사십팔 절에 있는데 왜 사십사 절, 사십육 절은 왜 뺐어요? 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리고 πᾶς, 누구든지 γάρ, 불이, 어, 누구든지 불이, 에, ἁλισθήσεται. 후반부 또 들어있죠. 사십구 절, 사십구 절. 그래서 저는 사십구 절에, 예, 여기 보면 불로 소금 치듯 칠 것이다. 여기 보면 πᾶς, 그게 불이 소금, ἀλισθήσεται, 때는 수동이고 σεται, 삼인칭 단수, 소금으로 불쳐질 것이다. 소금이 막 타다다다다 불로 그렇게 치는데 이 모든 것이 πᾶσα 추가되죠. θυσία, ἄλλη, ἀλισθήσεται. 에, 그래서 비잔틴에서는 모든 제물은 소금으로 소금 쳐질 것이다. 여기 들어있죠. 여기까지 추가되어 있죠. 여기 없고. 자, 그래서 누구든지 καλόν, 어, 낫다, ἅλας, 어, 소금이 낫다. ἐάν, 만일에 대, 그러나 τὸ ἅλας, 소금이 ἀναλόν, 어, 소금이 좋은 것인데 만일 ἀνάλας, 아, 아날론, 예, 아날론, 어, 소금 여기 보면 소금 맛이 짜지 않는다면은, 짜지 않다 이 말이죠. 짜지 않으면 γένηται, 짜지 않게 된다면 중간태 ἐν τίνι 누가 αὐτὸ 그것을 ἀρτούσεται, 요 원형은 ἀρτούω, ἀρτούω는 소금을 치다 이 말이죠. 소금을 간한다. 그래서 ἀρτούσετε, 어, 이인칭 이거 세가 들어가서 너희가 소금을 치겠느냐. 소금 맛이 없는데, 예, 만일 소금의 맛이 없어서 소금을 어떻게 치겠느냐. 짭지도 않은데 너가 뭐 하겠냐 이 말이죠. ἔχετε 너희는 가져라. ἐν 에, 에 αὐτοῖς 그것들에게 할라, 아, 할라죠. 에, 그래서 짜게 소금 맛을 잃으면 어떻게? 아, 그래서 너희는 서로 할라 소금을 가지고 εἰρηνεύετε 너희는 또한 하라 평화하라 ἐν ἀλεύρωσι 소금 소금을 가지고 서로 화목하라. 서로 이렇게 소금이라는 이 의미를 가지고 음, 설명을 하고 있죠. 자, καλὸν τὸ ἄλας 좋은 소금. 소금은 좋다. 어, 소금은 좋다. 어, 앞에 소금은 좋다. 여기 만약에 정관사가 또 붙으면요. καλός에 το가 붙으면 좋은 소금이, 좋은 소금이죠. 근데 이 소금은 좋다. 이건 형용사 한정 서술할 때 나옵, 나옵니다. 두 개 다 붙이면은 어, 그 수식하는 거고, 소금은 좋다. καλόν. Καλὸν τὸ ἄλας 소금은 좋다. Ἐὰν δὲ τὸ ἄλας ἀνα ἄναλον γίνεται ἐν τίνι 누가 αὐτὸ ἀρτύσεται ἔχεται ἐν ἑαυτοῖς ἅλα καὶ εἰρηνεύεται ἐν ἀλεύροις. 어, 그래서 소금은 좋은 건데 만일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면 누가 그것을 짜게 할 수 있겠는가? 서로 소금 짜게 하고 어, 소금을 가지고 서로 화목하라. 어, 이제 그런 의미로 하죠. 자, 오늘 본문 어, 전체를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 사 번 문제가 있었다. 오늘은 이거 읽으면 안 되겠네요. 이거 막 빠져 있어가지고 비지티 읽으면 안 되겠고 오늘은 비잔틴 읽어야 되겠네요. 뭐 빠지지 않은 본문으로. 그래서 저희는 빠져 있는 명백한 거는 빠지지 않는 본문으로 추가했습니다. 어, 바티카누스 아니죠. 어, 그 알렉산드리아누스죠. 코덱스 알렉산드리아누스에 있었다. 자, 사십이 절 καὶ ὡς ἐὰν σκανδαλίσῃ ἕνα τῶν μικρῶν τῶν πιστεύοντων εἰς ἐμέ, καλόν ἐστιν αὐτὸ μᾶλλον εἰ περιχεῖται λίθος μυλικὸς περὶ τῶν τραχήλων αὐτοῦ καὶ βεβληταὶ εἰς τὴν θάλασσαν. Καὶ ἐὰν σκανδαλίσῃ σε ἡ χεῖρ σου, ἀπόκοψον αὐτήν, καλόν σοι ἐστιν μᾶλλον εἰς τὴν ζωὴν εἰσελθεῖν ἢ τὰς δύο δύο χεῖρας ἔχοντα ἀπελθεῖν εἰς τὴν γέενναν εἰς τὸ πῦρ τὸ ἀσέβεστον. Οὔπου ὁ σκώληξ αὐτῶν οὐ τελευτᾷ καὶ τὸ πῦρ οὐ σεβαίνουται, καὶ ἐὰν ὅπους σου σκανδαλίζῃ σε, ἀπόκοψον αὐτόν, καλόν ἐστίν σοι εἰσελθεῖν εἰς τὴν ζωὴν χολῶν ἢ τοὺς δύο πόδας ἔχοντα βλητῆναι εἰς τὴν γέενναν εἰς τὸ πῦρ τὸ ἀσέβεστον. Οὔπου ὁ σκώληξ αὐτῶν οὐ τελευταῖ καὶ τὸ πῦρ οὐ σεβεννοῦται. Καὶ καὶ ἐὰν ὁ ὀφθαλμός σου σκανδαλίζῃ σε, ἐκβάλε αὐτόν. Καλόν, καλόν σοί ἐστιν μονῷ ὀφθαλμῷ εἰσελθεῖν εἰς τὴν βασιλείαν τοῦ Θεοῦ, ἢ δύο ὀφθαλμοὺς ἔχοντα πληθύναι εἰς τὴν γέενναν τοῦ πυρός, πυρός. Ὅπου ὁ σκώληξ αὐτῶν οὐ τελευτᾷ καὶ τὸ πῦρ οὐκ σεβεννοῦται, πᾶς γὰρ πυρὶ ἁλιστήσεται καὶ πᾶσα θυσία ἁλί, ἁλιστήσεται. Καλὸν τὸ ἁλὰς ἐὰν δὴ τὸ ἁλὰς ἀνα, ἀνάλων γένηται ἐν τίνι αὐτῷ ἀρθούσεται, ἔχεται ἐν ἑαυτοῖς ἀλὰς καὶ εἰρηνεύεται ἐν ἀλλήλοις. 이렇게 본문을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거 사십사 절, 사십육 절 빠져 있었고 또 사십구 절도 많이 예, 빠져 있었죠. 후반부 이런 것들 사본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아, 이 알렉산드리아 사본 코덱스에 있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